안녕하세요. 듣다 보면 관심 가는 이야기, 소소한 이야기입니다. 길어봐야 한두 달일 거라 생각했던 코로나십구가 거의 일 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젠 마스크 없이 활동하는 것이 옷을 입지 않은 것처럼 어색하기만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처음 발병했을 당시 우리는 코로나십구를 우한폐렴이라 불렀지요. 중국 우한시에서 첫 발병이 시작되었고 발병의 원인으로 박쥐고기를 지적하며 중국인들의 비위생적인 식재료 관리를 원인으로 추측하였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중국에서는 식재료로 인한 사고가 또다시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중국 현지 매체의 내용으로는 지난 오일 명절로 모인 중국 왕모씨 일가가 싼탕쯔라는 옥수수 가루로 만든 국수 요리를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식사를 마친 아홉 명의 일가 친척이 구토와 발작 등 중독 반응을 일으켰고 급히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아홉 명 중 일곱 명이 사망하였고 두 명은 현재도 치료 중에 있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강력한 중독 반응 때문에 현장 조사관들은 농약이나 청산가리 같은 독극물 성분을 의심했지만 외부에서 첨가된 독극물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식품 자체에서 아플라톡신이라는 독극물이 생성된 걸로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플라톡신은 강력한 발암물질 중 하나로 시안화칼륨의 열 배, 비소의 칠십 배에 가까운 독극물이라고 하는데요. 이십 밀리그램만 섭취하면 즉시 사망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독극물이라고 합니다. 아플라톡신은 땅콩, 옥수수와 같은 전분 함량이 높은 식품이 부패하며 곰팡이와 함께 생성이 되는데 이번 사고의 원인인 싼탕쯔면은 무려 일 년이 훨씬 지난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코로나보다 더 오래된 음식이라니, 안전하다면 그게 더 이상한 상황입니다. 이것저것 신기한 음식들이 가득해 식도락들이 꼭 가야 하는 여행지로 손꼽히는 중국. 안전한 식재료 관리가 더해진다면 더욱 좋은 여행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코로나십구가 사라진 이후 말입니다. 지금까지 소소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